타이타닉호 비극 속 인간 정신의 승리, 불멸의 신사도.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오일 인류의 오만함을 상징하던 거대한 배 타이타닉호가 차가운 북대서양 심연으로 가라앉았다. 침몰하지 않는 배라는 수식어가 무색하게 첫 항해의 낭만은 순식간에 아비규환의 비극으로 변모했다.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영화 타이타닉은 이 역사적 참사를 배경으로 운명적인 사랑 이야기를 엮어내며 전 세계인의 심금을 울렸다. 그러나 영화가 미처 다 담아내지 못한 혹은 스크린 너머로 스며든 진정한 이야기는 바로 그 절망적인 순간 속에서 꽃핀 인간 정신의 숭고한 드라마였다. 이는 단순한 재난 영화를 넘어 삶과 죽음, 사랑과 희생, 그리고 시대를 초월한 신사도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한다.
타이타닉호의 침몰은 한순간에 수많은 생명을 앗아갔지만 동시에 인간 본연의 존엄성과 도덕적 나침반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거대한 무대였다. 찰스 레히틀러 이등 항해사의 십칠 페이지 분량 회고록은 그 비극 속에서 빛난 영웅적 면모와 가슴 아픈 선택들을 생생하게 증언한다. 여성과 아이들을 먼저라는 선장의 명령이 떨어졌을 때 많은 이들이 가족과의 이별을 택하기보다 운명을 함께하고자 했다는 증언은 인간에게 가족이 얼마나 절대적인 가치인지를 보여준다. 부인, 어서 구명보트에 오르세요 라는 레이틀러의 간청에도 혼자 가지 않겠어요. 당신과 함께 이 배에 남을 거예요 라고 답하며 남편 곁을 지킨 어느 부인의 마지막 모습은 죽음의 공포조차 넘어서는 사랑의 힘을 각인시킨다. 이처럼 타이타닉호 갑판 위에서 펼쳐진 무수한 작은 드라마들은 절체절명의 순간에 드러나는 인간의 가장 순수하고 강렬한 감정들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다.
타이타닉호 침몰은 당대 최고의 부유층과 사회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한데 모여 죽음 앞에 평등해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연출했다. 그러나 이 위기 속에서 진정한 신사도는 부나 권력이 아닌 도덕적 용기와 타인을 위한 희생에서 발현됨을 역설적으로 증명했다. 아스토리아 호텔의 창업자이자 당시 세계 최고 부자였던 존 제이콥 애스터 사세의 이야기는 이러한 신사도의 정점을 보여준다. 임신 오 개월 된 아내를 구명보트에 태워보내며 사랑해요, 여보를 외치던 그의 모습은 단순한 이별을 넘어선 숭고한 사랑이었다. 선원의 구명정 탑승 권유의 사람이 최소한의 양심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며 단호히 거절하고 마지막 남은 한자리를 아일랜드 여성에게 양보한 그의 행동은 자신의 목숨보다 타인의 생명을 우선시한 진정한 고귀함이었다. 그는 타이타닉호 같은 배를 십 척도 더 만들 수 있는 재산을 가진 거부였지만 그 모든 부를 뒤로하고 신사도라는 무형의 가치를 위해 기꺼이 죽음을 택했다. 그의 찢겨진 시신은 비록 차가운 바다에서 발견되었으나 그의 영혼은 인류의 기억 속에 영원히 살아남아 빛나고 있다.
뉴욕 메이시스 백화점의 공동 창업자이자 세계 이 위의 부자였던 이사도르 스트라우스와 그의 아내 아이다 스트라우스의 이야기는 더욱 감동적이다. 아내 로잘리가 저는 당신이 가는 곳에 항상 함께 갔어요. 세상 어디든지 당신과 함께 갈 거예요. 라며 남편 없이 구명보트에 오르기를 완강히 거부한 것은 진정한 동반자적 사랑의 표본이었다. 책임 선원이 이사도르에게 누구도 어르신이 보트를 타는 것을 반대하지 않을 겁니다. 라고 설득했음에도 그는 다른 남성들보다 먼저 보트에 타라는 제의는 거절하겠습니다. 라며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했다. 그들은 서로의 팔을 잡고 갑판 위에 의자에 앉아 마지막 순간을 기다렸고 그들의 사랑은 바닷물로도 침몰시킬 수 없었던 사랑이라는 기념비 문구로 영원히 기억되고 있다. 이 부부의 이야기는 죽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사랑과 굳건한 신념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준다.
성공한 은행가 벤자민 구겐하임 역시 죽음의 순간에도 품위를 잃지 않았다. 그는 화려한 이브닝 드레스로 갈아입으며 죽더라도 체통을 지키고 신사처럼 죽겠습니다라고 말했다. 그의 아내에게 남긴 쪽지에는 이 배에는 나의 이기심으로 구조받지 못하고 죽어간 여성은 아무도 없을 것이요. 나는 금수만도 못한 삶을 살 바에야 신사답게 죽을 것이오라는 글이 적혀 있었다. 이는 당시 상류층 남성들에게 요구되던 신사다움이라는 사회적 규범을 넘어선 인간으로서의 존엄성과 타인에 대한 깊은 배려를 보여주는 증거였다. 그는 자신의 죽음을 통해 타인의 생명을 지키려 했으며 이는 진정한 용기와 도덕적 의지의 발현이었다.
이 외에도 수많은 영웅적 희생이 있었다. 밀턴 헤르쉬 초콜릿 회사의 창업자 밀턴 헤르쉬는 탑승 직전 계획을 변경해 타이타닉호에 오르지 않아 살아남았지만 그의 친구 이사야 포드는 아내와 자녀들을 구명보트에 태우고 자신은 남았다. 배가 침몰하자 그는 물속에서 마지막으로 손을 흔들며 가족들에게 작별을 고했다고 한다. 이처럼 타이타닉호의 비극은 죽음의 그림자 속에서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고귀한 정신, 즉 희생, 사랑, 그리고 신사도가 어떻게 빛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살아있는 교훈이 되었다.
물론 이러한 숭고한 희생 속에서도 예외는 존재했다. 일본 철도원 차장이었던 호소노 마사부미는 여성으로 변장하여 구명보트에 탑승함으로써 비난을 피할 수 없었다. 그가 귀국 후 모든 일본 언론과 여론으로부터 공개적인 비난을 받고 결국 퇴직당했으며 수치심 속에 삶을 마감했다는 사실은 사회적 명예와 도덕적 책임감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준다. 그의 사례는 영웅적인 행동들이 빛을 발하는 와중에도 인간의 나약함과 이기심이 동시에 존재할 수 있음을 상기시킨다. Die like a gentleman.
레히틀러 이등 항해사의 회고록과 이 모든 이야기들을 읽으며 우리는 자연스럽게 깊은 성찰에 잠기게 된다. 타이타닉호의 주요 승무원 오십여 명 중 레히틀러 외에는 모두 배와 운명을 함께했다는 사실은 그들의 직업의식과 책임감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이는 구 년 전 대한민국을 슬픔에 잠기게 했던 세월호 침몰 사고 당시 승객들을 뒤로 한 채 반바지 속옷 차림으로 가장 먼저 배를 빠져나온 선장의 부끄러운 모습과 극명하게 대비된다. 같은 비극적인 해상사고임에도 불구하고 승무원들의 대응은 너무나도 달랐다. 우리는 왜 이러한 부끄러운 모습을 마주해야 했을까? 우리의 선비 정신과 신사도는 어디로 사라졌단 말인가?
타이타닉호의 비극은 단순한 해상 사고를 넘어 인간의 본성, 사회의 가치, 그리고 리더십의 본질에 대한 영원한 질문을 던진다. 죽음의 문턱에서 드러난 타인을 위한 희생과 굳건한 사랑, 그리고 자신의 책임을 끝까지 다하려 했던 숭고한 정신은 시대를 초월한 인간적 가치이다. 반면 세월호 참사에서 드러난 리더의 무책임과 도피는 우리 사회가 깊이 반성해야 할 지점들을 일깨운다. 진정한 리더십은 위기 상황에서 그 빛을 발한다. 그것은 직위나 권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타인에 대한 깊은 공감, 책임감, 그리고 무엇보다 신사도에서 비롯된다. 타이타닉호의 영웅들은 죽음을 통해 그들의 삶이 지닌 가치를 증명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던진다.
진정한 용기와 품위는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으며 우리 사회의 리더와 구성원 모두가 추구해야 할 영원한 이정표라는 것을. 인간 행동의 비밀 심리학으로 보는 나의 행동 패턴.
인간 행동의 비밀은 인간 행동의 복잡성과 이를 이해하는 심리학적 관점을 탐구하는 주제입니다. 이 콘텐츠는 우리가 왜 특정 방식으로 행동하는지, 어떤 요인들이 우리의 행동을 결정하는지에 대한 심리학적 이론과 연구를 기반으로 합니다. 자신과 타인의 행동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이 콘텐츠는 일상생활에서 관찰되는 행동 패턴의 비밀을 풀어냅니다.
일. 왜 우리는 이렇게 행동할까?
인간은 매우 복잡한 존재이며 우리의 행동은 단순한 의지나 성격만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우리의 행동에는 환경, 과거 경험, 심리적 상태, 생물학적 요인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이 콘텐츠에서는 이러한 요인들을 심리학적 관점에서 살펴보고 우리의 행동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이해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이. 행동의 기초, 본능과 학습.
본능적 행동. 인간의 일부 행동은 진화적 본능에 기초합니다. 생존과 번식에 유리한 방향으로 진화해온 본능적인 행동은 현대의 삶에서도 우리의 결정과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위험한 상황에서 도망치거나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은 우리의 생존 본능과 관련이 있습니다. 학습된 행동. 우리의 행동 중 상당 부분은 학습의 결과입니다. 심리학의 고전적 조건형성과 조작적 조건형성 이론은 우리가 어떻게 새로운 행동을 학습하고 그 행동을 반복하는지 설명합니다. 일상생활에서 관찰할 수 있는 습관이나 반응은 이러한 학습 과정을 통해 형성된 것입니다.
삼. 심리적 동기와 인간 행동.
욕구와 동기. 우리의 행동은 다양한 욕구와 동기에 의해 좌우됩니다. 매슬로의 욕구 위계 이론은 인간의 행동이 어떻게 생리적 욕구, 안전 욕구, 사회적 욕구, 존경 욕구, 그리고 자기 실현 욕구에 의해 동기화되는지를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사회적 욕구와 소속감에 대한 욕망에서 비롯됩니다. 내적 동기와 외적 동기. 행동의 동기는 내부에서 비롯된 것과 외부의 보상이나 처벌에 의해 형성된 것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내적 동기는 개인의 흥미나 만족감에서 오는 반면 외적 동기는 보상이나 외부의 압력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취미 활동은 내적 동기에 의해 주도되지만 직장에서의 업무는 종종 외적 동기에 의해 수행됩니다.
사. 무의식의 역할, 프로이트의 관점.
무의식과 행동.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인간의 행동이 의식적인 의지뿐만 아니라 무의식적인 충동과 욕망에 의해 결정된다고 주장했습니다. 프로이트는 우리의 행동 중 많은 부분이 무의식 속에 숨겨진 욕망, 억압된 기억, 그리고 어린 시절의 경험에 의해 형성된다고 보았습니다. 무의식의 힘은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우리의 행동과 감정을 조종합니다. 방어기제. 인간은 무의식적인 갈등을 처리하기 위해 방어기제를 사용합니다. 부정, 억압, 합리화와 같은 방어기제는 스트레스 상황에서 우리의 심리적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한 무의식적 반응입니다.
이러한 방어기제가 우리의 행동 패턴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살펴보는 것은 자기 이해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 사회적 영향과 행동.
사회적 영향력. 우리의 행동은 타인과 사회적 맥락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사회심리학에서는 동조, 복종, 모방 등의 사회적 영향력에 대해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은 집단에서 소외되지 않기 위해 자신의 의견이나 행동을 집단의 규범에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행동의 사회적 조건화. 사람들은 주변의 반응에 따라 행동을 조정합니다. 부모, 교사, 친구, 미디어 등 다양한 사회적 요인들이 우리의 행동을 조건화합니다. 사회적 학습 이론은 우리가 타인의 행동을 관찰하고 모방함으로써 행동을 학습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육. 성격과 행동 패턴.
성격 이론. 성격은 우리의 행동을 예측하고 설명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성격 심리학에서는 성격이 어떻게 형성되고 우리의 행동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다양한 이론을 제시합니다. 빅파이브 성격 이론은 우리가 타인과 상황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행동 패턴을 설명합니다. 자기인식과 행동. 우리의 성격과 행동 패턴을 이해하는 것은 자기인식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신이 어떤 성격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로 인해 어떤 행동 패턴을 보이는지 깨닫는 것은 자기개발과 인간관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칠. 습관의 형성과 변화.
습관의 형성. 우리의 일상적인 행동의 상당 부분은 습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습관은 반복된 행동을 통해 형성되며 자동적으로 수행됩니다. 습관 형성은 행동을 단순화하고 에너지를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때로는 부정적인 습관을 고착시키기도 합니다. 행동 패턴의 변화. 새로운 행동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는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행동 변화 이론은 우리가 기존의 습관을 바꾸고 새로운 습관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전략을 제시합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여 꾸준히 반복하는 것이 행동 패턴을 바꾸는 핵심입니다.
팔. 결론. 자기 이해를 통한 행동 변화.
자신의 행동을 이해하고 수용하기. 인간 행동에 대한 심리학적 이해는 자기 자신과 타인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의 행동은 다양한 요인에 의해 결정되며 이를 인식하는 것은 자기 이해의 첫걸음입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수용할 때 우리는 더 나은 행동 패턴을 형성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콘텐츠는 인간 행동에 대한 심리학적 이론과 연구를 바탕으로 우리의 행동 패턴을 이해하고 개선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시청자들은 이 내용을 통해 자신과 타인의 행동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더 나은 삶을 위한 행동 변화를 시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행동경제학, 감정과 이성이 교차하는 의사결정 과정.
경제적 인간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는가? 경제적 인간은 술이나 담배, 과식, 고칼로리 식사 등 몸에 해가 되는 행위는 절대 하지 않을 뿐 아니라 카페인의 유혹에 빠지는 일도 없다. 상품을 구매할 때는 늘 같은 비용으로 최상의 효과를 추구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손해가 되는 선택을 하는 법이 없다.
표준경제학이라 불리는 일반 경제학은 대단히 합리적이고 의지가 강하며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는 완벽한 사람으로서의 경제적 인간, 즉 이해득실만 따지면서 살아가는 사람을 모델로 연구해왔다.
하지만 인간이 완벽하게 합리적이라는 사실을 전제로 하는 경제학은 어딘지 모르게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
실제 인간은 언제나 합리적이지는 않지만 일정한 경향을 지니고 있다. 이기적인 면이 있는가 하면 이타적인 면도 갖추고 있다. 이는 인간이 감정의 영향을 받기 때문이다. 최근에는 경제학에서도 인간의 감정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다. 이에 따라 인간의 경제행위를 감정이라는 새로운 각도에서 연구하기 시작했는데 이것이 경제학과 심리학을 합친 행동경제학이다.
즉 행동경제학은 경제학과 심리학의 접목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의사결정을 내리고 행동하는지를 이해하려는 학문입니다. 이를 통해 인간의 선택과 행동을 더 잘 예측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행동경제학은 우리의 선택과 행동이 항상 합리적이거나 이성적이라는 가정을 버리고 실제로는 감정과 직관 등의 요소가 깊이 관여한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이를 통해 보다 현실적이고 정확한 경제학 모델을 개발할 수 있으며 이는 정책 결정과 시장 예측 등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 Prospect 이론. Prospect 이론은 실제 손실보다 우리가 손실을 받았을 때 느끼는 감정이 더 강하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이는 인간의 감정적 반응이 의사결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손실에 대한 두려움을 이익에 대한 만족보다 두 배로 강하게 느끼기 때문에 손실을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식 투자에서 손실을 입을 가능성이 있을 때 우리는 이를 피하기 위해 더 안전한 선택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적 반응은 종종 우리의 이성적인 판단을 가리는데 이것이 바로 행동경제학이 경제학의 전통적 모델을 보완하는 데 도움을 주는 부분입니다.
이. Heuristic. Heuristic은 복잡한 결정 상황에서 우리가 간단한 판단 기준을 사용하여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우리가 신속하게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지만 종종 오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장 쉽고 빠른 대안을 선택한다는 heuristic을 따르면서 우리는 복잡한 정보를 무시하고 너무 빨리 결정을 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heuristic은 우리의 판단을 왜곡시키는데 이것이 바로 바이어스의 일종입니다.
삼. 바이어스. 바이어스는 우리의 판단이나 결정을 왜곡시키는 심리적 편향을 의미합니다. 이는 heuristic을 사용할 때 특히 두드러지며 우리가 선택한 대안을 과대평가하거나 과소평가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선입견에 의한 바이어스는 우리가 이전의 경험이나 정보에 의해 영향을 받아 현재의 상황을 과대평가하거나 과소평가하는 경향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바이어스는 종종 우리의 판단을 왜곡시키고 잘못된 결정을 내리게 만듭니다. 따라서 행동경제학은 이러한 바이어스를 인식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합니다.